흠, 여기는 어디지? 아파서 정신을 잃은 건 기억나는디.
안녕하세요, 세종대왕님. 저는 저승사자예요. 세종대왕님을 데리러 왔어요. 저기에는 천국으로 가는 문이랑 지옥으로 가는 문이 있어요. 세종대왕님은 착하게 살아서 천국으로 갈 수 있어요.
앙, 잘 잤당. 오, 내가 사랑하는 집현전이 있잖아. 흐흐, 행복해. 노래를 들으며 책을 읽으며 휴식을 취하자. 밥이 최고야. 특히 고기. 아빵!
아들아, 드디어 죽었구나.
저 성군 됐다요.
그렇구나. 어렸을 때도 책 많이 읽어서 병 걸리더니 이제는 열심히 일하다가 병 걸려서 죽었냐? 그러니까 내가 운동도 하라고 그랬지. 진짜 너는 고기도 좋아해가지고.
어이구, 손자야, 드디어 죽었냐. 조선에 세 글자를 만들다니 너도 참 대단하다.
할부지는 조선 세웠잖아요.
아빠, 나도 왔어요. 나도 한마디 해주세요.
너는 왕자의 난까지 일으키고 동생도 죽이고 정도전에다가 정몽주도 덤으로 죽여놓고 왕까지 됐잖아. 이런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.
할부지는 무서운 사람이었구나.
예끼 이놈.
밥 먹으면서 책 보지 마라.
아니야, 밥 먹으면서 책 보면 니네 아빠보다 똑똑해진다. 밥 먹으면서 책 읽어라.
이제 자야지.
The next day.
땅에서는
아니, 수양대군 저놈이 왜 우리 첫째 죽였다고 내 손자 쫓아내는겨? 잉, 아빠 동생이 내 아들 쫓아냈죠. 그래, 우리 아들, 나는 알고 있었단다.